성공한 회사와 최고가의 주거 공간을 소유하고 계신 당신. 이렇게 소유가 자유로운 당신의 취향과 감성이 소장해야 할 또 하나의 life collection. Hyper rich들을 위한 collected 펜트하우스. 펜트힐 캐스케이드. 이 시대의 경제 가치를, 이 시대의 문화 가치를 강남 가장 앞자리에서 지켜온 곳. 이제는 새로운 상류 주거타운으로 이어지며 모두가 꿈꾸는 new rich belt를 완성해가는 곳. 그래서 강남의 진정한 중심이라, 강남에서 가장 높은 자리라 불리는 곳. 이곳 논현의 최중심에 펜트힐 캐스케이드가 옵니다. 신비하고 경이로운 초자연의 세계처럼 어제의 가치를 초월하는 life가 이곳에 있습니다.
This is a song for the soul.
들어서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high-end life. 호텔보다 더 럭셔리하게,
Do you know
아파트보다 더 private하게, Security 시스템의 보안부터 스스로 실내를 보호하는 통합 공기질 관리 시스템, 당신의 품격까지 배려하고 세심한 정성을 쏟는 컨시어지 서비스,
it's not too late? Really are.
강남에서 만나지 못했던 도심 속 자연을 즐길 수 있는 private한 럭셔리 커뮤니티를 갖춘 상업시설까지. 펜트힐 캐스케이드에서 당신의 하루는 눈부신 예술작품이 됩니다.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당신, 그리고 안목이 다른 감성과 취향을 소장하고 계신 당신. 세상을 창조하고 세상을 리드하는 이 시대 hyper rich를 위한 collected 펜트하우스. 여기는 펜트힐 캐스케이드입니다. 펜트힐 캐스케이드.